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의 공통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고 선포할 때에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이 걷게 되고, 또 중풍병자가 고침받고, 심지어는 죽었던 사람까지 살아나게 되었었죠. 그런데 그 이름이 전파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방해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자신들의 기득권이 침해되는 것을 용납하지 못합니다. 자기의 자리, 자기의 명예, 결국은 자기의 부이겠죠. 그것이 침해당한다고 여기는 거죠. 그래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제자들을 위협하고 또 감금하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하죠. 그러나 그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합니다. 성령의 사람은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얼마나 능력 있고 강력한 힘인지를 그들은 경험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아무리 위협을 해도 죽여도 그 이름을 경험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빛으로 만난, 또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은 사울. 그렇죠. 당연히 의심하죠. 자기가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그렇게 며칠 전까지 예수님 믿는 사람 잡아 죽였던 사람이 예수님을 전하고 있으니 어느 누가 쉽게 이해하겠어요. 그런데도 사울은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시다 라는 것을 증거하죠. 그리고 말할 것 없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성령 충만을 경험했던 제자들, 그 가운데 베드로. 그들이 직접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받고 난 이후에는 그 이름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이러한 사울이나 또 베드로, 다른 제자들의 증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할 때 그들의 증거를 듣는 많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또 제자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요.
하나님 나라가 한순간에 소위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성령으로 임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차츰차츰 성령에 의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게 된 자들에 의해 하나님 나라가 전해지게 되는 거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곳곳에 전해지는데 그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12장 1절에 보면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그때의 헤롯 왕은 헤롯 대왕의 손자 아그립바 1세입니다. 그 아그립바 1세는 그 유대교적인 성향을 갖고 있어요. 친유대교적인 정책을 펴요. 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반발을 하고 자신의 정책을 거역하면 유대를 다스리기 어렵다는 것을 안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것을 제거하려 해요. 그게 뭡니까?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는 거죠. 탄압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서 그때에 라는 것은 11장 29절 30절을 보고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이렇게 보냈는데, 바나바와 사울을 부조를 위해서 예루살렘에 보내기 이전이라고 보는 것이 대부분의 성경 해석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때에는. 그러니까 바나바와 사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이전에 이미 유대에서 헤롯에 의해 기독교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박해를 당하고 있었다라고 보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성령 충만한, 그러니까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 충만함이 임했죠. 그 이후에 예루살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된 거예요. 그러한 때에 헤롯 아그립바가 유대인들의 마음, 환심을 사기 위해서 지금 이제 이런 일을 한 거예요. 2절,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죽이는 거죠. 교회 중에서 몇 사람, 특별히 좀 영향력 있는 사람을 죽여요. 그래서 본보기로 삼으려고 하는 거죠. 야, 예수 믿으면 이렇게 죽는다. 처절한 처형의 방법들을 동원을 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에게 강력한 경고를 하는 것과 동시에 유대인들의 마음을 완전히 빼앗으려고 그렇게 한 것이죠. 여기서 야고보는 요한의 형제라고 표현되어져 있는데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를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와 또 요한과 야고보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가장 최측근에서 예수님의 행하시는 것들을 보았던 인물이죠. 그러니까 교회에 어쩌면 지금 베드로도 이방에 나가 있고 가장 현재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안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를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참 얼마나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과감하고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지. 야고보를 죽이니까 유대인들이 어때요? 이 일을 기뻐하더라. 기뻐하는 것을 보고 아, 사람들이 좋아하네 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 특별히 베드로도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사는 자의 행동은 끝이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의 행동, 더 강력한 범죄라도 저질러서 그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해요. 왜? 그 사람의 마음, 내가 사고자 하는 그 사람의 마음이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 나는 어떤 것으로도 그 사람의 마음을 살 수가 없어요. 끝이 없으니까. 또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사는 자는 결국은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요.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영광을 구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가 결국은 오늘 헤롯처럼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헤롯은 벌레에 먹혀 죽었다라고 23절에 이야기하죠. 사람의 환심을 사고 사람이 원하는 대로 저 사람을 내 사람 만들면 내가 마치 무엇인가 될 것처럼 착각을 해서 그렇게 하지만 사람은 믿을 만한 게 못 됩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고 해서 그것이 자기에게 어떤 유익이나 영광이 되질 않아요. 결국 자기의 영광을 구하다가 비참한 죽음을 당하게 되죠. 이렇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안에는 엄청난 박해가 이렇게 시작이 되었죠. 그렇게 하면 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본보기를 삼으면 참 안 믿을 만도 하고 또 그냥 조용히 지낼 법도 한데 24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이름은 더더욱더 증거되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런 엄청난 박해가 시작 단계이긴 하지만 이런 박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기까지 복음이 전해진 것을 보면 그 복음의 능력과 생명이 얼마나 강력한지, 하나님의 말씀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알 수 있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은 더 흥왕해져 갑니다. 박해로 인해 죽임을 당하거나 감옥에 갇힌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증거되는 것은 결코 막을 수 없습니다. 야고보의 죽음이나 또 베드로를 잡아서 감옥에 가둬두기도 하지만 성도들이 교회를 위하여 또 교회가 함께 모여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5절 12절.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초월적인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7절부터 11절까지 투옥됐던 베드로가 풀려나게 되는 그런 역사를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이시죠. 초월적인 그런 은혜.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10절에 이야기하죠. 자동문이 이때서부터 있었나 보죠. 자동문이 저절로 열려요. 감옥문이. 전혀 생각할 수 없고 우리 인간이 그런 의도를 갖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역사하시는 거죠. 이런 하나님의 초월적인 은혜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데 그 은혜를 믿지 않는 자들 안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18절 19절에 보니까 소동이 일어나게 돼요. 소동, 혼란함. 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 안에는 소동, 혼란함, 혼돈이 있는가? 왜 평안이 없는가? 그건 이유가 딱 하나죠. 저들이 성령에 대해서 거절하니까 평안이 없는 거예요. 기쁨이 없는 거예요. 감사가 없는 거죠. 똑같은 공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다른 거예요. 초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 않는 그들에게는 소동만 일어나는 거죠. 베드로나 또 베드로를 위해서 같이 기도했던 사람들에게는 은혜예요. 기쁨이에요. 다 기뻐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죽이려는 자들, 또 베드로를 지키던 파수꾼들에게는 엄청난 소동의 거리죠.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이런 소동만 있을 뿐이에요. 근데 소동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19절 하반부에 보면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라고 이야기. 지금 자기들과 마음이 같아가지고 베드로를 지키고 있었던 그들을 죽여버려라. 자기 편까지 다 죽여버려요. 얼마나 어리석고 또 우리 인간의 그 악랄함이 있는지를 모릅니다. 하나의 현상이죠. 천사에 의해 베드로가 풀려난 것. 그런데 이 하나의 현상을 보고도 기도하던 사람들은 어때요? 기뻐해요. 정말 감사하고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아닌 것이 없다라고 감사하게 돼요. 그런데 반대하던 자들은 그들 안에는 소동이 일어나고 결국 자신들과 같은 무리에 있던 사람들까지 죽이는 이런 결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기억하시고 또 같이 우리가 믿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결코 우리 인생이 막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에 대해서 겸손하게 순종하고 나가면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최상의 복이 되는 것이죠. 첫 번째 교훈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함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 돈, 명예, 이런 것들로 얼마나 사람들이 사람들을 유혹합니까? 거기에 빠져가지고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고 바르게 살아가지 못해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그러한 것들을 도구로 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여 살아야 되는 거죠. 두 번째, 기도의 은혜와 능력이 삶의 현장에 실제가 되도록 겸손하게 나아가자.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더 큰 능력도 주셔요. 그런데 그게 삶의 실제가 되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돼요. 겸손하지 않는 자들에게 주어진 은혜와 능력은 위험한 칼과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할 때, 그리고 사람들 앞에 겸손할 때에 그 은혜와 능력이 실제가 돼요. 그것을 우리는 기도의 응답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 진짜 응답이 이루어지게 돼요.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 복음은 더욱 흥왕하여 증거되기 마련이다. 반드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이런 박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전해지지 않는 것 같다 할지라도 우리가 앞장서서 우리가 먼저 입술로 좀 어리석은 말을 하거나 그런 행동들을 보이지 않아야지 돼요. 안 믿는 사람들은 더욱더 우리에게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예수님 믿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고 있다고 하는 우리들이 하나님 나라 확장이 더디는 것을 보고 의심하고 오히려 우리가 불평하고 좀 이렇게 빗대보면 어떨까요? 자기가 다니고 있는 교회 이름조차 떳떳하게 못 밝히는 그것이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나라 확장을 방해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 확장이라고 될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 이름조차도 당당하게 못 밝히는 그런 믿음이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이겠어요?
하나님의 나라 복음은 분명하게 흥왕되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굳건하게 믿고 우리 삶 현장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요. 또 오늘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이유라 생각합니다. 주 안에서 오늘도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셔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